수업에 다 하지 못한 별별 이야기 수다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와!
안녕하세요. 저는 생명공학 농업을 전보, 전공한 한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육학 전공자 김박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준비해 오셨나요?
어, 요즘 투자의 시대잖아요. 음, 제가 몇 개 포털 사이트 같은 곳에서 올라오는 이제 폭망 사연을 보면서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서 준비해 봤습니다. 이 부작이 될 예정입니다. 일 부의 주제는 이렇습니다. 계좌가 녹아내릴 때 내 뇌는 왜 야수가 되는가? 자, 시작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유전자의 장난, 태생적으로 타고나기를 승부사 기질을 타고나신 분들이 있다. 네, 이분들 먼저 이제 깔고 가려고 해요. 왜냐하면 그 톰 크루즈 아저씨를 한번 보세요. 환갑이 넘으셨는데도 막 대역도 없이 스턴트 다 뛰잖아요. 이런 분들. 자, 내 몸속에 톰 형아 같은 어, 그런 그 유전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자극 추구 성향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굉장히 세게 자극이 와야 아, 내가 좀 자극 좀 받았구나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시원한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면 그냥 기분이 바로 좋아져요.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이라면 이 사람들은 커피를 때려 넣어도 이거 가지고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자극적인 행위를 평소에도 좀 많이 즐기게 되는 거죠. 어, 이거는 생물학적인 문제로 좀 접어들어서 보자면 뇌의 도파민 수용체 민감도가 낮게 세팅되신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해선 간에 기별도 안 가니까 차를 몰 때도 과속을 해야 어, 아, 좀 나가는구나 뭐 이렇게 되는 거고, 어, 주식장에서도 내 돈이 반토막 나거나 아니면 두 배 되거나 뭐 이런 쫄깃쫄깃한 거에 있어야 아, 내가 지금 투자 좀 하는구나 뭐 이런 감각을 좀 느낄 수 있는 거겠죠.
아,
그래서 이런 분들이 위기 상황에 닥치게 될 경우에는 제어를 할 수 있는 브레이크가 가장 먼저 고장이 난다. 네.
아,
자, 이제 현대의 함정, 바로 팝콘 brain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겁 많아요. 나는 어, 자극 추구 경향성 없나 봐. 너무 다행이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안심하긴 일러요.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그 많은 사람들은 한마디로 그 스마트폰의 영향 때문에 네, 유전자가 아무리 멀쩡해도 후천적인 도파민 중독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데이비드 레비 교수라고 하시는 분이 팝콘 brain이라는 말을 또 만들어내기도 했었어요. 이게 뭐겠어요? 팝콘.
빵빵빵 터지잖아요.
그렇죠.
네.
팡, 팡.
십오 초마다 도파민이 팡, 팡 터져야 이게 좋겠죠.
아,
이러한 자극을 계속 숏폼 같은 것들에 익숙해져 있으면 어, 그 장면들을 보고 화면을 넘길 때마다 도파민이 계속 공급이 되는 거기 때문에 뇌가 여기에 한마디로 쩔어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나타나는 것이 지연 가치 폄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거는 미래에 좀 더 큰 보상보다 즉각적이고 작은 현재의 보상을 훨씬 더 좋아한다.
네.
그래서 장기 투자, 장투 잘 못 견딘다는 거죠. 너무 지루해져가지고 요거를 딸깍딸깍 눌렀을 때 오늘 하루 동안에 뭔가 팍팍 변했으면 좋겠는 거죠. 자, 다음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 태생적인 것도 있고 평소 스마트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망한 것도 있는데요. 가장 결정적인 것은 바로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
상황의 역습, 내 피 같은 돈이 녹아내리는 위험 상황. 여러분 상상해 하셔야 돼요. 몇 년 동안 종잣돈 천만 원을 정말 나의 소중한 이 여윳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돈을 투자했거든요. 악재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은 선택의 자리에 딱 있어요. 지금 손절하면 구백만 원 손해고 백만 원 남습니다. 나머지 선택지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좀 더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그냥 천만 원 다 잃어버리는 확률이 사실은 구십 퍼센트거든요. 근데 십 퍼센트의 확률로 천만 원으로 다시 다 하나도 안 잃어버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의 선택은?
어, 후자를. <laughs>
<laughs> 왜요?
오, 백만 원 뭐 어차피 다 망했는데 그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아, 그렇죠. 데니얼 카너먼 교수라는 분이 계세요. 경제학상 받으신 분인데 이게 이 교수님이 찾아냈던 실제 실험 결과거든요. 대다수가 압도적으로 후자를 고릅니다. 이거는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하잖아요. 백만 원이라도 남기는 게 무조건 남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십 중 팔, 구가 아니라 십 중 구, 난 다 잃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뭔가를 자기가 얻을 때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뇌가 움직이거든요. 근데 내가 잃을 때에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급진적이고 안 하던 짓을 하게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위험 추구 성향이 갑자기 사람들이 막 나오게 된다는 거죠. 손실을 내 손으로 확정시키는 것이 죽기보다 싫은 게 사람 심정인 거예요. 음, 손실 회피를 하고자 하는 인간의 본능 때문에 어, 이런 짓이 된다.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 비교의 덫이 또 이제 숨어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또 알토란 같이 모아가지고 나는 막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이거 찾아가지고 이게 치킨 몇 마리야. 나 이거 가지고 뭐 하지? 뭐 이러면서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친한 친구랑 만난 거예요. 그래서 만나서 나 있잖아 천만 원 벌었다라고 입을 딱 떼려고 했다. 그런데 그 친구가 갑자기 통장 이런 걸 딱 내밀면서 야, 나 코인 해가지고 삼억 벌었잖아. 나 다음 달에 퇴사하려고 이러는 거예요.
어.
자, 이 얘기를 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는 죽을 똥 살 똥 해서 몇 년 동안 모은 게 천이야. 근데 내 친구가 몰빵해가지고 코인 했는데 삼억 벌었대. 이 순간 천, 그렇죠.
할 맛이 안 나죠.
치킨 몇 마리에 어, 내가 즐거워했던 나 자신이 오히려 미워지는, 네, 그런 결과가 나는 거죠. 이게 바로 비교의 덫이라고 하는 건데요. 사람이 아까 제가 위험 상황에 빠지면 뇌가 이상하게 변해서 야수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상황이 뇌는요, 내가 만들어낸 상상 속 절박함과 실제 진짜 찢어지게 가난한 절박함을 구별하지 못해요.
음.
그러니까 이 순간 나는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가난해져 버린 거예요. 순간적으로 내 친구보다. 그러면 뇌는 이걸 구별 못해요. 난 당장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내 돈 천만 원 어디 안 갔거든요. 한 푼도. 그러면 좋은 건데 여기에 대해서 나는 지금 굉장히 절박하다라고 내가 인식을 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주변에 다 그런 사람들만 눈에 보이니까 어머 이거 꼭 해야 돼 라고 하면서 이 돈 천만 원을 어디다 넣는다?
코인에다 넣는다.
<laughs> 위험한 데에다가 이렇게 어, 한 방을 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타인과의 비교가 일어나는 순간 뇌에서는 이런 식으로 잘 나가는 사람이랑 비교를 하게 되면 비상사태가 이제 벌어지는 거예요. 뇌에서는. 그래서 이 소중했던 월급, 나의 알토란 같은 종잣돈 뭐 이런 것이 미래를 위한 씨앗이 아니라 <laughs> 도박판에 <laughs> 들어가는 네, 코인이 예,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정리할 시간인데요. 오늘 제가 왜 사람들은 갑자기 안 하던 짓을 하면서 그렇게 위험 속에 스스로를 빠뜨리지? 라는 궁금증에서 이 투자라는 장면에서 한정을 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어요. 정리를 해보자면 유전자가 일단 시켜요. 그리고 스마트폰이 아주 부채질을 합니다. 네, 그러면서 손실과 비교 상황에서 이제 불이 붙는 거예요. 야, 이거 어떡하나. 이거 다 잃을 순 없잖아. 그러면서 어, 비교의 덫에 빠지는 순간 헤어나올 수 없는 굴레.
자, 이제 이 부 예고 들어갑니다. 지금까지는 나 혼자, 나 혼자 있는 상황을 가정했어요. 개인의 비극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 전체가 지금 안 사면 벼락 꺼지래! 뭐 이런 거 지금 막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자, 이제 집단적인 어떤 신념, <laughs> 집단 최면에 걸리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에서는 여러분이 어쩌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제, 자, 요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 조금만 경험을 얘기하자면 저희 그러니까 비교 얘기하셨잖아요.
네.
저희 동생이 코인 가지고 많이 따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저도 어, 나도 한번 뭐 이러면서 했다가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 들어가서 거의 반토막을 딱 쳤거든요.
네. 네.
그리고 그런데도 돈을 아 오를 거야 라면서 더 이제 넣으려는 제 자신을 보고 아 이거는 끝이다. 아, 망하는 일이다 하고서 이제 계좌를 닫아버리고 아예 그냥 눈앞에서 없애버렸던 기억이 있는데요. 네, 어 다음 시간이 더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요걸 듣고 나면 좀 투자를 잘하게 되나요?
그랬으면 제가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겠습니까? <laughs> 그러면은 진짜 투자 전문가에게 의지를 해야 되겠고요. 저 같은 사람은 그냥 그런 것들을 좀 먼발치에서 지켜보면서 쟤들 왜 저러는 거야? 뭐 이런 게 되게 궁금해서 저 혼자 수다 떨러 온 거니까요. 네, 딱 거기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